안녕하십니까? 임상옥 사관학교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승효상 건축가에 대해서 말씀 나눴는데요. 자, 오늘은 어, 서양의 대표적인 건축가인 바르셀로나의 안톤 가우디에 대한 얘기와 또 우리 승효상 건축가와의 비교 말씀을 또 나누겠습니다. 선생님, 그 안톤 가우디 하면 그 바르셀로나가 자랑하는 이 아주 대건축가인데요. 이 안톤 가우디는 이제 어떤 사람이고 또 대표작은 어떤 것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안톤 가우디는 그 바르셀로나의 그 구리 세공업자 아들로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는 그 병약해서 어, 바깥으로 많이 나가다니는 것보다는 어, 집에서 그 자연을 즐기고 그렇게 생활했던 모양입니다.
음,
아, 그러다가 어, 어떤 계기가 돼서 그 건축의 뜻을 되게, 두게 됐는데 어, 건축이 이제 그 평생에 아, 자기의 화두 자연을 닮은 건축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건축학교에 입학을 해서 어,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 어, 이 교수들이 그 과제를 내주면 그 현장에 가서 몇 번이고 현장에 가서 그것을 확인하고 또 확인해서 어, 과제를 제출하니까 항상 제출 시간에 에, 제대로 마치질 못해서 완벽주의자였던 것 같아요.
완벽주의자였군요.
근데 그, 그 건물을 지을 장소를 여러 번 탐구했다는 것을 보고 그분도 마찬가지로 승효상 선생처럼 어떤 터가 요구하는 것, 소위 터무늬, 터의 무늬를 본 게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얼핏 들었는데, 어쨌든 그 교수한테는 직선을 안 쓰고 곡선을 사용하는 거 이런 것들이 아주 골칫거리라, 아, 아주 그, 그, 그 대학 내내 그 서로 그 사이가 안 좋다가 어쨌든 그 졸업을 할 때 내가 이 졸업장을 주는 것이 천지한테 주는 건지 아, 바보한테 주는 건지 난 모르겠다.
네. 음, 음, <laughs> 음. <laughs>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바르셀로나의 그 건축은 바뀔 겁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자신감이 있군요.
어, 그러더니 진짜로 그 말이 시돼서 어, 이분은 어, 그 바르셀로나의 건축의 분위기를 싹 바꿔놨죠.
<laughs> 네. 완전히 대표였죠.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에, 졸업을 하고 어, 그 건축가는 참 힘듭니다. 아, 사실은 재력이 있는 후원자를 만나기 전에는 자기 뜻을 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비용도 많이 들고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렇죠.
워낙 비용이 많이 드니까. 행, 행정 문제도 복잡하죠.
그래, 보통 일이 아닌데 어, 파리 만국박람회에 출품한 진열장이 어, 바르셀로나의 그 재력가 구엘 백작의 눈에 들어서 어, 어, 드디어 이제 어, 그리고 또 구엘 백작이 좋은 사람이라 그렇게 많은 돈을 대면서도 어, 토를 달지 않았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상하게도 그 구엘 백작은 가우디를 전폭적으로 신뢰를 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첫 작품으로 어, 구엘 백작이 그 만국박람회가 자기 동네로 이사를 올 때 자랑, 바르셀로나 만국박람회 때 자랑하고 싶은 집을 짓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어, 구엘 백작 집을 짓는데 그 이름이 구엘 궁전입니다. 얼마나 어, 훌륭하냐면 궁, 화려했던 모양이에요.
음, 화려했던 모양이죠. 네, 네.
이 외관은 뭐 거의 어, 신전 같은 외관이고 어, 속에 내부로 들어가도 화려하기 짝이 없어서 어, 그야말로 비용을 아끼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최고의 자재를 썼겠죠.
승효상 씨하고 좀 반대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진짜 승효상 선생하고는 반대죠.
<laughs>
어?
예, 그 빈자의 미학하고는 <laughs> 반대.
어, 빈자의 미학인데 여기는 아주 화려하기 짝이 없는 걸 만들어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다 하는 얘기를 하고, 옥상은 테라스가 거의 공원 같은 분위기고 어, 그 옥상에 그 환기창 이런 것들이 아주 아름답게 치장이 되어 있었는데 어, 그것이 어, 우리 그, 그 가우디의 첫 작품이었어요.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는 어떤 작품이었습니까?
그 다음에는 어, 그 고급 주택 단지를 짓겠다고 시도했던 것이 어, 분양 실패로 돌아가서 공원으로 바뀌었는데 그것이 구엘공원이라는 데입니다.
음, 아, 구엘공원.
아, 구엘공원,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고 있는 구엘공원에 그 들어가는 그 관리인 사무실이 마치 헨젤과 그레텔에서 나오는 어, 과자의 집 같은, 동화의 집 같은 모양, 예, 그런 모양을 하고 있고, 그 계단을 올라가면 어, 도마뱀 형상이 있는데 화려한 문인데, 그렇죠.
음, <laughs> 동화의 세계. <laughs> 그 타일로 이렇게 붙인 거 아닙니까?
그 사실은 그 바르셀로나가 아, 타일 산지입니다.
네.
아, 타일 산지인데 타일이 굉장히 비쌌던 모양이에요.
음,
그 깨진 것들을 모아서 어, 트렌카티스 용법이라든가요.
네.
그 깨진 타일 조각을 모아서 아름답게 장식을 했는데, 그 아름다운 장식은 어, 그리스의 광장 같은 옥상에도 어, 의자를 만들 때 어, 트렌카티스 용법을 또 사용해서 아주 아름답게 에, 일종의 재활용이 아닌가 싶은데, 또 거기 이 층에 그 어, 클로네이트 홀에는 어, 구엘 백작이 좋아하던 그리스 신전을 만들기 위해서 도리스, 도리스식 기둥으로 어, 장식을 했죠.
음, 음. 아, <laughs> 그렇군요. 음, 어, 네.
어, 아주 자연과 친화적인 건물이고, 그 옥상에 에, 광장에서 보면 지중해도 보이고 바르셀로나 시 전경이 전체를 보이는 그런 아름다운 어, 공원을 만들었습니다.
음, 아름답겠군요, 참. 음, 네. 그러니까 자연과 어울리는 그런 작품을 만들었군요.
그렇죠. 그분, 그분은 자연에 근접할수록 어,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했겠죠.
화려하고. 네. 저도 이제 듣기로 그분이 이제 천재라는 것은 자연을 가장 잘 모방하는 자이다 이런 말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분의 아, 그 다음에는 그 어, 까사밀라라는 어, 그 밀라 씨의 주택이죠.
예, 또 어떤 작품이 있습니까? 음,
아, 밀라 씨의 주택을 만들었는데, 아, 몬세트라산이 그 육만 개의 봉우리가 있는 바위산입니다.
네. 음,
아주 그 시, 신령한 에, 어, 그 산인데 그 산을 형상화했는데 그 집은 마치 바위 덩어리로 지었는데 바위 덩어리가 그 물결 모양이에요.
음. 아, 대단하군요. 음,
어, 저는 그 지금도 어, 그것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 우리나라에는 그 흉내를 낸 게 하나 있었어요.
<laughs> 네, 어디에,
옛날에 그, 어, 뭡니까, 그, 저, 제주도에 가면 그 하얏트 호텔이, 그 중문의 하얏트 호텔이 그걸 본땄는데, 그거는 직선입니다.
어, 네. 아,
근데 이거는 곡선으로 그 무거운 바위를 만들었다는 게, 어, 어, 대단한 거죠.
그 당시에 기술력으로 참 대단한 작품이군요.
근데 그 어, 하얏트 호텔도 맨 위에 옥상에 그 구멍에서 자연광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음, 어,
그 옥상에서 타원형의 어, 자연광이 쏟아져 들어오고, 어, 또 이 그 옥상에 그 환기창하고 굴뚝 같은 것들이 마치 그 로마 병사 같은 어, 굴뚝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 그 유명한 조지 루카스의 영화에 에, 스타워즈의 그 어, 영감을 줘서 스타워즈에 나오는 그 투구가 여기서 본따 같다 그럽니다.
네, 음, 음. 스타워즈 맞습니까? 어, 어, 그랬군요. 어. <laughs> 근데 역시 가우디 하면 가장 유명한 작품은 역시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죠.
파밀리아 성당이죠. 예. 그게 백사십사 년째 지금 공사 중인데 내년 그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된다는 얘기가 있지만 그, 그 그때 또 가봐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그거, <laughs> 그, 그러니까 이, 참나 그거는 부러운 것인데, 아, 우리 그 가우디도 이것이 내, 내 생전에는 완성하지 못할 거다.
네. 네. 아,
아, 그러, 그래서 자기 전 재산을 다 투여를 합니다.
아. 근데 만들다가 또 도중에 교통사고로 또 사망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근데 얼마나 그, 그, 다 투여를 하고 가진 게 없었는지 노숙자 취급을 받아서, 예, 예, 방치해서 그냥 어이없는 죽음을 맞게 됐는데, 그분의 꿈이 이것이 이제 그 다음 때 건축가들이 연이어서 해주기를 바랬는데 그 뜻이 이루어져서 지금 백 년이 훌쩍 넘게 어, 그 건물이 만들어지는데, 어, 가우디는 동쪽 파사드의 그 예수의 탄생까지는 만들었는데 서쪽 파사드는 그 다음 예술가들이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 병원에서 그냥 방치했다는 얘기죠. 예. 그냥 죽음을 당했죠. 예. 음, 음, 예. 그렇죠. 네. 음,
그거는 수난의 파사드, 그리고 가운데 남쪽에 있는 것들이 그 영광의 파사드에서 부활의 파사드였는데, 어, 그게 순차적으로 어, 완공되어 가는 모습이 참 부럽습니다.
네.
어, 저희, 예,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 그 내부로 들어가면은 마치 예, 그 숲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분위기, 어, 스테인드 글라스의 화려한 채광이 돋보이고 어, 나무처럼 돼 있어서 마치 그 숲속의 에, 모습 같은 어, 훌륭한 건물입니다.
네. 기둥은 또 나무처럼 이렇게 형상화했죠. 네. 네. 네.
이 훌륭한 건물이 백 년이 훌쩍 넘게 계속 진행되는 걸 보면 어, 생각이 떠오르는 게 우리나라에도 그 어, 백운철 선생이 만든 그 제주도 돌문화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것이 지금 상당히 오랜 시간을 어, 만, 만들고 있어요.
어.
근데 그 분이 목소원이라든가 자기 재산을 전부 통털고 어, 주변을 설득해서 어, 이 투자를 끌어오고 그래서 만들고 있는데 아, 참 이것도 어, 우리 그 파밀리아 성당처럼 걸작으로 남아서 어, 제주도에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원이 되기를 어, 저는 간절하게 에, 바랍니다.
<laughs> 대단하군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그 승효상 씨의 그 건축 미학은 이름하여 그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그 빈자의 미학 해가지고 소박함, 절제, 나눔 이런 것이었는데 그 검소함이었는데 반면에 이제 그 지금 말씀 들어보면 이 가우디는 정반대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가우디는 자연에 근접하려고 했으니까 아, 당연히 에, 직선 대신에 곡선을 좋아했을 것이고 어, 칼라도 자연색이니까 화려했을 겁니다.
네. 곡선을 쓰고.
아, 그래서 이제 그 화려한 칼라를 여러 가지 어, 식물의 모습을 한다든가 아, 이렇게 해서 만들었겠죠.
네. 네. 음. 그래서 가우디는 이제 색채도 이제 원색, 화려한 색을 쓴 데 반해서 우리 승효상 씨는 검소한 흰색이나 회색을 주로 쓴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렇죠. 어, 사실은 그 안에 들어있는 어, 삶의 원형을 더 중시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두 분의 공통점은 뭐냐면 두 분 다 영성을 중시했다는 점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가우디도 이제 그 성당을 지금 만들고 있지만 그 승효상 씨도 역시 이제 역시 그 교회나 성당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예.
그러면 거기에 어떤 경건함, 경건함과 어떤 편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데 그 승효상 씨가 어떤 인터뷰에서 했던 말 중에서 그 아마 저기 그 무학리 교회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어떤 그 여성이 그 교회에 들어가기 전에는 수심에 가득 찬 얼굴이었다가 그 교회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나온 후에는 그렇게 평화롭고 아주 행복한 얼굴이더라.
음,
그 모습을 보고 자기는 어떤 보람을 느꼈다고 하는데 거기서 어떤 그 자기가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가우디하고도 어, 비슷하죠. 음, 음,
가우디도 역시 그 내가 지은 건물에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과 평안을 찾기 바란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죠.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건축의 어떤 일정한 특징은 차이가 나더라도 어떤 경건한 신앙심에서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아, 승효상 선생이나 다 같이 그 삶의 원형을 회복한다는 면에서는 두 분의 어, 공통점이겠죠.
네, 그렇군요.
어, 어, 그리고 어, 예, 아, 아, 그렇죠.
흥과 멋을 얘기했죠. 예.
그 다음 시간에는 우리 맛에 대해서, 예, 예, 맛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기로 하죠.
맛을 한 번도 안 했죠. 예. 한국인의 맛하면 역시 우리의 전통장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메주를 써가지고 저도 어려, 어렸을 때 많이 봤지만 그 간장, 고추장, 된장을 만들지 않습니까?
예, 예,
일종의 발효 음식인데, 근데 우리는 지금 많이 잊고 있지만 서양인들은 오히려 여기에 감동을 해서 배우러 온다고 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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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그 전남 담양, 담양의 그 기순도 명인이 아주 대단한 어떤 그 명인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 서양 요리사 중에서는 그 알랭 뒤카스라고 또 유명한 그 요리사가 있던데, 다음 시간에 선생님 그 우리 한국의 전통 요리와 그리고 전통장 그리고 그 서양 프랑스라든지 이 서양의 요리를 좀 비교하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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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 시간에 한번, 예,
예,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한국의 맛, 기순도 명인과 프랑스의 알랭 뒤카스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